어, 다들 뭐 하세요? 인사하시는구나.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다들 다, 배터리 없이 차갑게. 아, 안녕하세요. 여기 마을 사람들 다 자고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어, 저는 집배원이고 나이는 열여섯 미소년 귀여운 집배원이에요. 아, 저는 오늘 편지를 읽어드리려고 하는데 그 전에 소개문구 다시 한번 할게요. <laughs> 당신의 깊은 사연, 애타는 마음, 편지를 보내드릴까요? 편지 왔습니다. 저 여기 마을 사람들한테도 편지가 한 몇 통 왔는데 오늘은 직접 많이 모여 계시니까 읽어드리려고 해요. 직접 읽어드릴게요. 어, 받는 이가 김태희 씨예요. 김태희 씨. 가장 아름다우신 김태희 씨를 찾아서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태희 씨, <laughs> 안녕하세요. 러브레터인가 봐요, 러브레터. 어느덧 추운 겨울이 지나고 따스한 봄바람이 부는 밤, 봄이 왔네요. 소중한 당신, 당신의 미래를 책임질게요. 우리 평생 함께해요. 너무 sweet해요, 그죠? 삼성생명 김미영 팀장님께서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건강은 소중한 거니까요. <laughs> 다음 편지 좀 찾아볼게요. 어, 다음 편지는 또 전지현 씨예요. 전지현 씨 혹시 전지현 씨 계실런지. <laughs> 아, 여기 전지현 씨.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또 읽어드릴게요. 어, 혹시 펜팔 하세요? 이 편지는 최초로 영국에서 시작됐대요. 자필로 삼 일 내에 오십 명에게 보내면 행운이 찾아오는 편지! 하지만 보내지 않으면은 불행이 찾아올 수도 있대요. 제가 몇 년 전에 이걸 받았는데 안 보냈더니 키가 몇 년째 이대로예요. 열여섯 살인데. 꼭 보내시길 바라요. 다음으로는 박보검 씨. 맞는 박보검 씨. 아, 제가 박보검 닮았다는 얘기를 좀 들어서 제가 쌍둥이 좀 찾아볼게요. 어디 계시지? 아, 여기. 돈 내는 데가 병무청. 충성! 명절 나왔습니다. 군대 다녀오셨을지요?
아,
아니, 한 번 더 다녀오세요. 화이팅! 진짜 사이다도 사나이라고도 찍고 막 그러니까요. 그래서 다음으로는 어, 편지야. 편지야.
나가요. 알아, 저 손에 뭐가 있길래 멈추던 내 가슴 이리 던는가. 아, 저 소년 무엇이길래 남편 향한 내 마음 옅어 만질까.
아무도 모르게 편지를 읽었어요. 아, 사연은 없고 꽃씨만, 꽃보다 백배는 귀한 꽃씨만. 그 분이 내 가슴에 딱 꼈습니다. 누나, 오늘은 제가 업어드릴게요.
진짜?
네.
진짜?
네.
나 진짜 없다.
없어요. 잠깐만. 누나, 제가 오늘만 기다리면 강동원 차로 쫓아가서 올게요.
진짜?
네, 진짜요. 네. 누나, 오늘은 대신에 별똥별 불어도 괜찮을까요? 어? 저게 별똥별이에요. 눈 감고 소원 빌어요.
야, 이 남편 술 하나 더 없었다.
야, 그래서 탐진강 오기까지 다 건넜다.
어, 야, 너 이제 진짜.
우리 가! 우리 나갔어요.
난 그이도 사랑해.
거짓말! 어리다고 내가 그것도 모를까?
제발 꺼져.
싫어요!
사람들이 보잖아.
그러니까 우리
가, 저리 가.
박수! 박수!
술 가져와! 술! 당장! 내가 수용소에서 몇이나 죽였는지 알아? 자그마치 가만히 삼백 장은 될 거야. 놈들은 그랬네. 마취편 접근은 사람이 아니야. 놈들은 짐승도 아니야. 죽여라!
제발 그만 마셔요.
아! 어차피 죽을 포로들 네 편 내 편 다른 집단이 그만하자고 했는데, 같은 형제들끼리 종교라는 짓은 그만하자고 했는데, 내가 사람이 아니야. 내가 짐승도 아니야. 죽음, 죽음, 어느 누구도 탓할 수가 없네.
전쟁! 전쟁!
그러나 영혼을 지울 수가 없네. 이 손을 피 지워지지가 않네. 그대의 발목을 자르고 날개 꺾어도 아! 당신을 버리고 나를 가!
우리 여기서 더 이상 못 살아요.
그이가, 그이가 누구 내 탓이야.
아니야, 그건 존재 탓이야.
저기 보여. 바람이 불러.
아니, 날 믿어요.
물속에 그이.
우리 우리 살릴 만큼 문을 걸어놔요. 이리 와요.
조심해.
어, 어,